안녕하세요. 공공데이터 활용 사례 이번 동영상에서는 지난 유월 이십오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농림지역 단독주택 허용안 이 주제로 실습해 보겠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이 내용을 다루었는데 법령이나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농림지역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토지를 공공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공간분석 프로그램으로 분석해서 찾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무회의 내용을 보고 어떤 방식으로 분석할지 구성해 봤습니다. 이 부분이네요. 보존산지나 농업진흥구역은 규제 완화 대상이 아니다. 농림지역 데이터를 바탕으로 보존산지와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하면 단독주택이 가능한 농림지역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는 토지이음이나 땅야 같은 웹에서는 개별 필지 단위로 단독주택 가능 여부는 확인할 수 있으나 시군구 단위로 가능한 필지를 한눈에 찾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QGIS와 같은 공간분석 프로그램으로 공간분석해서 가능 지역을 데이터화하면 그 지역의 필지 리스트를 추출할 수도 있고 포털 매물 지도에 연동해 위치 기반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게 원하는 토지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작업을 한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지만 처음부터 데이터 다운로드하고 가공하는 과정을 모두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결과물 위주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습 대상 지역은 전국에서 토지거래가 가장 많은 화성시로 진행했습니다. QGIS layer 창에 보시는 레이어들이 작업 결과물 레이어들입니다. 작업 순서대로 설명하면 맨 먼저 브이월드에서 로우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용도 지역에서 농림지역을 추출했습니다. 농업진흥지역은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 중 농업진흥구역을 추출했습니다. 보존산지는 공익용 산지와 임업용 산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화성시 북쪽으로 공익용 산지들이 대부분 있고 중앙과 남쪽으로 임업용 산지가 분포되어 있네요. 그리고 준보존산지는 굉장히 작네요. 화성시 지도에서 찾기도 어렵습니다.
이 추출한 레이어들만을 가지고도 농림지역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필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을 지도창에 표시하고 농림지역도 지도창에 표시하면 농업진흥구역과 보전산지에 겹치지 않은 이 남은 농림지역들이 단독주택이 가능한 지역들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을 추출을 하는 것이 공간분석의 결과물을 얻는 것이므로 작업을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리정보 처리 도구로 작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하시겠지만 폴리곤의 모양이 복잡하고 객체수가 많으면 지리정보 처리 도구로 작업을 하게 되면 오류가 많아 결과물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raster화를 해서 공간 분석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농림지역, 보전산지, 농업진흥구역으로 raster화를 하였습니다. 이 지역들이 좀 전에 보셨던 그 지역들입니다. 이 지역들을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농림지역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지역들을 추출하였습니다. 주택 건축이 가능한 최소 부지 면적을 추출하기 위해 이 raster layer를 폴리곤으로 변환했습니다. 폴리곤으로 변환해서 면적을 구한 레이어입니다. 속성 테이블을 열어서 확인하면 area 필드에서 속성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면적에서 저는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는 제거했습니다. 지자체 조례나 토지 모양에 따라 이 제외 면적은 다를 수 있습니다. 삼백삼십 초과 면적만 구한 레이어입니다. 속성 테이블을 열어보겠습니다. area 필드를 정렬하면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상 값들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창에서 이 레이어를 확대하면 raster화를 진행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셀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셀 부분은 사이즈가 가로 세로 오 미터입니다. 이 부분을 단순화를 진행했습니다. 단순화를 진행한 레이어를 올려보겠습니다. 원래 레이어를 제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단순화된 레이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림지역에서 보전산지와 농업진흥구역을 제외한 단독주택이 허용되는 지역을 선별했고, 그 선별된 지역에서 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초과만 추출한 최종 결과 레이어를 완성하였습니다. 화성시의 농림지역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지역들입니다.
실제 이 지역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위성지도를 배경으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레이어도 올리겠습니다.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지역들은 바닷가 지역이라 위성사진만으로 판단이 어려울 것 같네요. 다른 지역들을 보겠습니다. 농업보호구역은 농업진흥구역의 용수원 확보나 수질보존구역이다 보니 위성사진으로 보시면 대부분 저수지가 보입니다. 여기도 저수지, 여기도 저수지, 여기도 저수지. 그리고 더 확대해서 보시면 이미 건축물이 건축되어 있는 지역들이 많네요. 세밀하게 분석하면 남은 지역들에서 가능한 토지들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지역이 여기도 저수지네요. 그 외 지역들이 그나마 저수지가 없고 지역들이 넓어 보이네요. 단독주택이 허용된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는 개발행위 허가가 가능한지도 검토해야 합니다. 제가 데이터 가공해 놓은 화성시 개발행위 허가 레이어를 올려서 개발행위 허가가 가능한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레이어를 가장 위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붉은색 지역들은 화성시 도시계획조례입니다. 제십팔 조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에 경사도, 표고, 환경, 생태, 자연 등급 등 이 데이터를 가지고 개발행위 허가가 불가능한 지역들을 데이터로 만들어 둔 것입니다. 이 붉은색 지역들이 개발행위 허가가 불가능한 지역들입니다. 그리고 그 외 지역들이 개발행위 허가가 가능한 지역들입니다. 이제 이런 지역들이 농림지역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최종 지역들인 것입니다. 토지 정보를 올려서 상세한 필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번과 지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지역들의 토지들만 추출해서 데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림지역 중에서 단독주택이 가능한 지역을 공간 분석을 통해 추출한 결과 레이어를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만드는 과정은 생략하고 결과물 위주로 설명을 드려서 많이 부족하셨을 것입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공공데이터를 QGIS와 같은 공간분석 도구로 분석하고 부동산 중개나 실무 분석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부동산 이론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로 데이터를 분석해 결과를 도출하고 실무에 적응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